도원강의 1724강. 상권을 독점하려 상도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 대가는? 유튜브 동영상을 보며 마음 깊숙한 곳에서 깊은 한숨이 나왔습니다. 10년을 넘게 숙녀복 장사를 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삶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동영상을 보면서 나는 어디에서 허우적대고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하였습니다. 처음으로 직접 벌은 돈을 받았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그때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돈을 많이 벌고 싶었고 성공한 삶을 살고 싶어졌습니다. 20대에는 제 머릿속은 온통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만 했던 것 같습니다. 또래 친구들에 비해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수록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빨리 인정받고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그때 생각에는 돈이 많으면 성공한 삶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왜 나에게는 아무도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주지 않았을까? 아니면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것인가? 이 동영상을 보면서 너무 크게 씁쓸함이 밀려왔습니다. 10년, 아니 15년을 거꾸로 살았습니다. 제가 가는 곳마다 장사가 잘 되었고, 그렇지만 그 돈은 내 주머니에 쌓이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빙글빙글 돌아서 항상 제자리 걸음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뭔지 모를 답답함이 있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 우울해지기도 했습니다. 비슷한 상품을 남들은 2만 원 판매할 때 저는 10,000원에 팔았습니다. 박리다매로 마진은 별로 없지만 많이 팔면 내 수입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항상 손님이 많았고 연매장에서 시끄럽게 군다고 엄청 싫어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남들보다 싸게 파는 것이 제 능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를 욕하는 그 사람들을 오히려 남이 장사가 잘 되니까 배 아파서 저러는 거라고 합리화했습니다. 가만히 과거를 회상해보면 하루가 전쟁 같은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나밖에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마지막인 것처럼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은 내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게에 손님이 많은 것이 저에게는 위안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사람들보다는 내가 더 낫다는 우월감을 느끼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3년 공부를 시작하며 나의 모순을 찾으라고 하셨는데 지금까지 나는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물어보았습니다. 채연이가 잘못한 부분을 알게 해주시고 가르침 주세요 라고 하늘에 매일 축원하는데 제가 잘못한 것이 끝도 없이 계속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저의 잘못이 하나하나 떠오를수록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가진 것도 없는 것이 혼자 잘난 척 다 하고 살았구나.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